재미난 질문이 하나 있어. 이렇게 여기서 선택을 하면 참 엑셀은 다양하게 사용되는 거야. 안 쓰는 데가 없네. 이게 그 명리학에서 쓴 용어들이지. 그 육십 갑자. 여기 그러니까 목록이 이게 지금 육십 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의 나이가 환갑이 되면 이게 육십 개 한 바퀴 도는 거야. 이거 육십 개. 끝까지 가면은 이게 육십 개에서 끝나지. 육십. 여기 육십에서 끝나지. 이제 요거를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야. 이 선, 이 목록은 이 목록이지. 여기 목록을 유효성검사 참조 목록으로 사용을 한 거야. 그래서 경오년을 선택을 했다. 요거 여기 선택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목록이 육십 개가 있단 말이야. 육십 개. 육십 개가 있어. 여기 지금 요 경우 요걸 선택을 했다고 치자고. 요걸 선택을 했다. 여기, 여기, 여기 선택이 된 거야. 요게. 그리고 이제 요쪽에다가 요쪽은, 요쪽은 목록을 어떻게 재배치하냐면은 요거 요 기준에서 요렇게 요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야. 내려갔는데, 어, 쭉 내려갔는데, 어, 여기 끝났네? 근데 여기 육십 개가 다 돼야 되는데 모자라? 다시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 방향. 그 다음에 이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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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이 방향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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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네? 그럼 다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육십 개를 다 가져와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꾸로. 어? 이쪽은 이렇게 이 방향, 요거는 거꾸로 위로 이렇게. 그렇게 하려면은 무슨 함수가 필요할까? 함수가 있어야지. 그죠? 참조 함수지 뭐. 참조지 뭐. 참조. 요거 경우다. 요 경우를 찾아야 된다. 뭘로 찾아? 몇 번째 있느냐 찾는 거 아니야? 결국 매치지. 몇 번째 있느냐 찾는 거는 MATCH. 그리고 몇 번째 있는 것을, 그리고 요거 찾으면은, 그리고 몇 번째 있는 것을 가져와라. 요거, 요걸 뭐 어떤 것 걸 찾았으면 거기서 뭐 어떻게 가져오나. INDEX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겠지. INDEX.
그럼 이렇게 되잖아. 요거를, 요걸 찾았다. 그럼 가져오는 것은 요 밑에 걸 가져오면 된단 말이야. 그럼 MATCH 함수에서 MATCH, MATCH 함수에서 찾은 값 플러스 일 한 값을 가지고 INDEX에서 가져오면은 바로 요 밑에 걸 가져오네. 그럼 쭉 그냥 가져오면 되네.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우선 기준은, 기준은, 기준은 요거, 요걸 그냥 가져오고, 요걸 가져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쭉 내려가면 그냥 요거보다 한 칸, 요걸 찾아서, 요걸 찾아가지고 그 밑에 걸 가져오면 되잖아. 그지? 인, MATCH. MATCH 함수 찾는 값, lookup value는 요걸 찾는다. 그냥 쭉 내려가면서 찾을 거니까 상대 주소를 유지하고, lookup array는 요거다. 요거는 절대 주소 에프 포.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 그지? 플러스 일 해주면 되지? 이렇게 플러스 일. 플러스 일하고 INDEX 함수에서 가져오면 되지. INDEX 함수에서 찾아오는 대상은 요거. 또 역시 마찬가지. 육십 개 목록. 그 다음에 이것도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이렇게. 끝났다. 끝났어. 그냥 이렇게 됐네. 그럼 됐네. 이제 문제 쭉 내려가면 이제 이게 문제가 육십 개가 되면 어떻게 돼? 이거 보면은 여기가 문제지. 이게 문제인 거지. 여기 문제가 됐네. 왜냐면 여기는 보면은 이거 뭐야? 에프 투 키. 여기서 MATCH 함수를 개, 요걸 중간 계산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여기 일 플러스 일까지 해서 해보자. 그러면 에프 나인 키 육십일 아니야. 그 육십일이면 여기, 여기지. 엉뚱한데 이제, 이제 벗어난 거야. 벗어난 거야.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지? 육십보다 커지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육십보다 커지면은 방향을 바꿔야 되네. 그지? 오케이. 방향을 바꿔야 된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를 if 함수를 써야 되겠다. 그지? if, if 요 값이 요걸, 요걸 이제 요거를 복사해 두고, 이건 정상적일 땐 이걸 쓰는 거니까 카피 해두고, if 요, 여기서, 여기서 나온 결과가, 음, 요 결과가 육십보다 크다. 육십보다 크면은 이제 조치를 해줘야 되겠지? 그럼 육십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요거 그대로 부-, 붙여준 거야. 그 다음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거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if 함수 괄호를 닫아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엔터. 됐다. 잘 됐네. 이렇게 만큼 카피 밑에 가서 보자. 됐네. 갑자 일주 됐지? 됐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돌아가야 된다 이거지? 거꾸로. 이 거꾸로 가는 거는 플러스 이쪽은 플러스 일씩 했었고, 여기는 값술이 여기가 값술이 여기다. 여기 마이너스 일씩 해주면 되네. 마이너스 일씩 쭉 해나가다가 여기가 일이 됐을 때, 일보다 작을 때는 다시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네. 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하고, 요거로 하고, 요거로 하고, 요거 그대로 복사 해가지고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되지 뭐. 카피 에프 투 키 눌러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에프 원을 참조한 거를 지 원으로 바꿔야 되겠, 줘야 되겠구나. 에프 원, 에프 원을 지 원으로 바꾸고, 또 에프 원을 지 원으로 바꿔주고, 또 에프 원을 지 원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if 함수에서 플러스 일이 육십보다 크냐 요것을 마이너스 일로 해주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해주고, 요것이 일보다 작으냐, 일보다 작으냐 하면 되네. 일보다 작으냐, 일보다 작으면은 육십 마이너스 지금 요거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고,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고, 여기에서 요걸 마이너스 일로 해줘야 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당겨 내려가 볼까? 쭉. 그래. 맞나? 쭉 볼까? 갑술에서 여기 갑술이지? 갑술, 계유, 임신. 그죠? 갑술, 요 갑술, 계유, 밑 요거, 임신, 요거, 그 다음에 신미, 거꾸로, 거꾸로 된 거 이렇게, 경오, 이렇게. 내가 갑자를 어디, 어디 있나? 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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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 여기네. 이걸 거꾸로 했네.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밑에 게 들어와야 되네. 계해 임술, 계해 임술 신유. 쭉 내려가서 이거네. 계해 임술 신유 이렇게 이렇게 쭉 올라가네. 됐네? 바꿔보면은 그렇지. 잘 된다. 우리 엑셀은 어느 산업 분야에서나 다 쓰는 거니까 지금 시간이 여유가 있다. 그럼 열심히들 해. 현대인으로서 엑셀은 할 줄 알아야지.